하고 싶은 말 세 토막이면 충분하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세토막 영어 회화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네, 저는 메이슨입니다. 자, 우리 This is the last class of Unit sixteen. 우리 Unit 식스틴의 마지막 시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Unit 식스틴에서 어떤 내용 배우고 있죠? 그쵸? 바로 상대방에게 부탁을 하는 방법으로 would you 동사라고 해서 당신 동사 좀 해주실 수 있겠어요? 라는 이러한 얘기를 할 수 있었는데 그거 이외에도 제가 몇 가지를 더 말씀드린 거 기억나시나요? 그쵸? Would you 동사 대신에는 그쵸? Could you 동사로 얘기를 해도 괜찮다 라는 그 부분, 그리고 제가 약간 편한 친구들끼리에 약간 부탁할 때는 would you, could you도 괜찮지만 그쵸? 그때는 can you 동사로 부탁을 해도 괜찮다 라는 점까지도 꼭 기억을 해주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 오늘은 세 토막으로 훈련하는 시간이니까요. 직접 연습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첫 번째 문장이었습니다. 다시 확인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라는 표현이었죠. 그쵸? 바로 would you double check 이라는 표현이었습니다. 연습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갑시다. 시작. Would you double check? 한 번만 더. 시작. Would you double check? 마지막으로 시작. Would you double check? 이라고 하면 한 번만 더 확인해 주실 수 있겠어요? 라는 얘기인데 지금 제가 would you라고 하지 않고 would you 라고 하는 이유는요. D랑 U랑 붙다 보면 would you 하면서 지읒과 비슷한 소리가 나기 때문에 would you가 아니고 would you 요렇게 연습을 해서 would you double check 이라고 하면 다시 한번 확인 좀 해주실 수 있겠어요? 라는 얘기고,
Mister Baumheiser. Yes. You know, would you please rinse your soda bottles out before discarding them into the recycling bins? Mister Baumheiser. Yes. You know, would you please rinse your soda bottles out before discarding them into the recycling bins? Mister Baumheiser. Yes. You know, would you please rinse your soda bottles out before discarding them into the recycling bins? Mister Baumheiser. Yes. You know, would you please rinse your soda bottles out before discarding them into the recycling bins? Mister Baumheiser. Yes. You know, would you please rinse your soda bottles out before discarding them into the recycling bins?
당연히 could you double check 이라고 얘기를 해주셔도 괜찮고, 그쵸? 그리고 친구들끼리 야, 한 번만 더 확인해줘 라고 할 때는 그쵸? Can you double check 이라고도 얘기를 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자, 우리 두 번째 표현은 기다려 주실 수 있겠어요? 라는 표현이었죠. 영어로 어떻게 얘기를 하시면 된다? 그쵸? 바로 Would you wait? 이라고 얘기를 해주시면 되죠. 연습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갑시다. 시작. Would you wait? 한 번만 더. 시작. Would you wait? 마지막으로 시작. Would you wait? 이라고 하면 기다려 주실 수 있겠습니까? 라는 얘기고, 혹은 친구들끼리 편하게 얘기를 할 때는 그쵸? Can you wait? 기다려줄래? 라고도 그렇게 얘기를 해주셔도 괜찮은 부분도 알아두셔야 되겠죠. 자, 우리 세 번째 표현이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사진을 찍는데 어, 웃어보세요. 한번 웃어보시겠어요? 라고 그렇게 얘기를 할 때는 그쵸? Would you smile? 이라고 얘기를 해주시면 되죠. 연습 한번 해보도록 할까요? 갈게요. 시작. Would you smile? 한 번만 더. 시작. Would you smile? 마지막으로 시작. Would you smile? 이라고 하면 웃어보시겠어요? 라고 그렇게 얘기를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친구들끼리라고 할 때는 그쵸? Can you smile? 웃어볼래? 라고 그렇게도 얘기를 하실 수 있겠죠? 자, 우리 네 번째 표현이었습니다. 좀 그만해 주시겠어요? 라는 표현이었죠? 영어로 어떻게 얘기를 하시면 된다? 그쵸? 바로 Would you stop? 이라고 얘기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한번 연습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갑시다. 시작. Would you stop? 한 번만 더. 시작. Would you stop? 마지막으로 시작. Would you stop? 이라고 하면 좀 그만해 주시겠어요? 라는 표현 얘기를 하실 수 있고, 그리고 그냥 그만해 줄래? 라고 할 때는 그쵸? Can you stop? 이라고 편하게 친구들끼리는 얘기를 해주셔도 되겠죠? 자, 우리 다섯 번째 표현입니다. 와주실 수 있겠어요? 라는 표현이었죠. 영어로 어떻게 얘기를 하시면 된다? 그쵸? 바로 Would you come? 이라고 얘기를 해주시면 되죠. 연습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갑시다. 시작. Would you come? 한 번만 더. 시작. Would you come? 마지막으로 시작. Would you come? 이라고 하면 와주실 수 있겠어요? 라고 얘기를 하실 수 있고, 편한 친구들끼리는 그쵸? Can you come? 이라고도 얘기를 할 수 있겠죠? 자, 우리 여섯 번째 표현이었습니다. 좀 내 얘기 좀 들어주시겠어요? 라는 표현 영어로 어떻게 얘기를 하시면 되죠? 그쵸? 바로 Would you listen? 혹은 Would you listen to me까지도 얘기를 해주셔도 됩니다. 연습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갑시다. 시작. Would you listen? 한 번만 더. 시작. Would you listen? 마지막으로 시작. Would you listen? 이라고 하면 내 말 좀 들어주시겠어요? 라는 표현 얘기를 하실 수 있겠죠?
자, 우리 일곱 번째 표현이었습니다. 당신이 좀 시작해 줄래요? 라는 표현이었죠? 영어로 어떻게 얘기를 하시면 된다? 그쵸? 바로 Would you start? 라는 표현이었죠? 연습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갑시다. 시작. Would you start? 한 번만 더. 시작. Would you start? 마지막으로 시작. Would you start? 라고 하면 시작을 좀 해주실 수 있겠어요? 라고 그렇게 부탁하실 수 있겠죠? 자, 우리 여덟 번째 표현입니다. 좀 서둘러 줄래요? 라는 표현이었죠? 영어로 어떻게 얘기를 하시면 된다? 그쵸? 바로 Would you hurry? 라고 얘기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연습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갑시다. 시작. Would you hurry? 한 번만 더. 시작. Would you hurry? 마지막으로 시작. Would you hurry? 라고 하면 빨리 좀 서둘러 주시겠어요? 라는 표현 얘기를 하실 수 있고요. 자, 우리 아홉 번째 표현입니다. 짐을 좀 싸주시겠어요? 라는 부탁이었죠? 그쵸? 바로 Would you pack? 이라고 얘기를 하시면 됩니다. 연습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갑시다. 시작. Would you pack? 한 번만 더. 시작. Would you pack? 마지막으로 시작. Would you pack? 이라고 하면 짐을 좀 싸주시겠어요? 라고도 부탁할 수 있고요. 자, 우리 열 번째 문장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노크 좀 해주실래요? 라는 표현이었죠. 영어로 어떻게 얘기를 하시면 된다? 그쵸? 바로 Would you knock? 라고, 노크가 아니고 knock라고 얘기를 합니다.
Knock, knock.
You can knock with your hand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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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Would you knock? 연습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갑시다. 시작. Would you knock? 한 번만 더. 시작. Would you knock? 마지막으로 시작. Would you knock? 라고 하면 노크 좀 해주시겠어요? 라고 그렇게 부탁하실 수 있고요. 자, 우리 열한 번째 표현으로 우리 같이 먹을까요? 라는 표현인데 당신의 음식을 나눠도 될까요? 라는 질문이었죠. 영어로 어떻게 얘기를 하시면 된다? 그쵸? 바로 Would you share? 이라고 얘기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한번 연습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갑시다. 시작. Would you share? 한 번만 더. 시작. Would you share? 마지막으로 시작. Would you share? 이라고 하면 같이 나눠 먹을까요? 혹은 당신의 음식을 나눠도 될까요? 라는 이러한 부탁 얘기를 하실 수 있고요.
자, 우리 열두 번째 표현, 좀 긴장 좀 풀어보시겠어요? 라는 표현이었습니다. 영어로 어떻게 얘기를 하시면 되죠? 그쵸? 바로 Would you relax? 라고 얘기를 해주시면 되죠. 연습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갑시다. 시작. Would you relax? 한 번만 더. 시작. Would you relax? 마지막으로 시작. Would you relax? 라고 하면 긴장을 좀 풀어보시겠어요? 라고 얘기를 하실 수 있고요. 자, 우리 열세 번째 표현은요. 어떠한 사람이 동작을 해도 당신 개의치 않으시겠어요? 라는 얘기, 괜찮으시겠어요? 라는 질문이었죠. 영어로 어떻게 얘기를 하시면 된다? 그쵸? 바로 Would you mind? 이라고 해서 그때 여러분의 뭔가 동작이 조금 들어가야 제가 그 동작을 해도 개의치 않으시겠어요? 괜찮으시겠어요? 라고 그렇게 부탁을 할 수 있는 질문이었습니다. 연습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갑시다. 시작. Would you mind? 한 번만 더. 시작. Would you mind? 마지막으로 시작. Would you mind? 이라고 하면 제가 뭔가 동작을 할 텐데 그게 별로 개의치 않으실까요? 괜찮으시겠어요? 라는 질문까지도 얘기를 하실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가 총 열세 개의 질문을 통해서 상대방에게 동작을 좀 해달라고 부탁을 하는 질문이었는데요. Would you mind 같은 경우에는 제가 그렇게 동작을 하는데 그게 별로 당신에게 개의치 않겠냐라는 그런 질문이기 때문에 그 부분 조금 기억해 주시고요. 그리고 Would you share your food 같은 경우에는 당신의 음식을 공유하는 게 그쵸, 괜찮겠어요? 라는 그러한 느낌이기 때문에 그거를 기억해 주시고 연습을 해 주시는 부분, 그리고 나머지 것들은 그냥 여러분들이 이제 편하게 이제 다른 사람들에게 부탁을 좀 해 주시면 되고, 그리고 편하게 사람들이랑 좀 부탁을 할 때는 would you, could you 대신에 그쵸, can you로 편하게 얘기를 해주셔도 되는 부분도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너무나 수고 많으셨고요. 우리 세토막 영어 회화는 전국 서점 그리고 인터넷 서점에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우리 세토막 영어 회화 잘 부탁드리고요. 그럼 우리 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